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위영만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약물 유발성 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약물에 의해서 손떨림, 머리떨림, 전신떨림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떨림을 약물 유발성 진전이라고 합니다. 어떤 약물들은 떨림 증상 외에도 파킨슨 증상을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약물들이 이러한 떨림 또 파킨슨 증상을 유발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떨림의 원인이 되는 약물을 중단할 경우에는 떨림이 사라지기 때문에 처음 진단 시 복용하는 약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약물 유발성 진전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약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떨림을 유발하는 항정신성 약물이 있는데요. 이러한 약물로는 페르페나진, 할로페리돌, 리스페리돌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약물들은 떨림과 함께 파킨슨병과 유사한 증상을 유발하며 약물을 복용한 후 1개월 이내에 나타나며 대개는 떨림이 양측에서 나타납니다. 또 약을 끊어도 바로 증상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경우에는 수주에서 몇 달까지 떨림이 지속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위장관 운동 개선제, 즉 항구토제나 소화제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약물로는 레보설피리드, 맥페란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약도 손떨림과 함께 파킨슨 증상을 유발합니다. 특히 65세 이상의 연령층에서 이러한 약을 복용할 경우에 떨림 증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주로 뇌전증에 사용하는 항경련제가 있는데 이러한 항경련제도 손떨림과 함께 파킨슨 증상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천식약으로 사용되는 베타효현제나 두통약으로 사용되는 칼슘 차단제의 경우에도 떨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기타 다이어트 약으로 많이 사용되는 암페타민이나 스테로이드제도 떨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삼환계 항우울제나 알코올, 카페인 등도 떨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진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통 우리가 떨림이 있으면 알코올 중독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즉 알코올 중독의 경우에 손떨림 증상이 흔히 나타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개인의 습관이나 섭취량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각성제로 작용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진정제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보통 장기적으로 섭취를 하게 되면 GABA 수용체의 수를 감소시키고 NMDA 수용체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계속 술을 먹게 되면 독인한 작용을 위해서는 점점 더 많은 양의 알코올을 섭취하게 됩니다. 알코올로 인한 떨림은 주로 자세 떨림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보통 알코올 의존 상태일 경우나 또는 술을 끊기 위해서 중단하는 경우에도 금단 상태에서 모두 떨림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술을 장기간 섭취하게 되면 떨림 외에도 소뇌 이상으로 인한 징후가 나타날 수 있는데요. 특히 다리에서 운동 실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술을 계속적으로 섭취하다가 술을 끊을 경우에 금단 증상으로 떨림이라든지 빈맥, 발작, 섬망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술로 인해서 떨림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보통 베타 차단제인 프로프라놀롤을 많이 사용합니다. 한방에서는 주독을 해독하는 갈화해성탕에다가 떨림을 안정시키는 진경식풍약을 첨가하여 사용합니다. 결론적으로 항정신성 약물과 항경련제, 항구토제, 베타효현제, 칼슘 채널 차단제 등과 같은 약물뿐만 아니라 술이나 카페인 중독에 의해서도 떨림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약물로 인해 나타나는 떨림은 약 복용을 중단하거나 다른 약으로 교체하면 떨림을 줄이거나 없앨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약물은 약을 끊은 지 2, 3일 후면 떨림이 호전되나 어떤 약의 경우에는 오랫동안 지속되기도 하고 또 떨림 외에도 파킨슨 증상을 유발하기도 하므로 진단 시 복용한 약물에 대해서 자세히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